부드러우면서도 웅장한 멋이 느껴지죠? 널따란 한라산 허리폭에 가을의 색을 입고 있는 제주입니다. 시간과 때를 기다리는 감귤처럼 우리네 인생에도 타이밍이란 게 있는 걸까요? 바로 이곳을 보면 그 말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가게 옆에 떡하니 자리한 굴? 그 모습이 참으로 기묘한데요. 이 숨골을 두고 마을에선
굴 있어. 그 집 대박 났지. 숨골이 나타나면 대박 나요.
숨골 위에 터를 잡은 가게, 대박 명당의 기운 느껴지시나요? 운수대통의 주인공은요, 다름 아닌 개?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 그야말로 천하태평입니다. 부끄러운 듯 볼빨간 순덕이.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여기 근데 개가 이 가랑이를 벌리고 이렇게 누워있어요.
우리 집 상전이라서 그래. 이 속된 말로 이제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대자로 뻗은 녀석을 움직이게 하는 마법. 집사 미숙 씨의 이마 뽀뽀인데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미 폭풍 뽀뽀 세례를 받은 어미개의 눈빛은 아련 그 자체.
아이고 좋아.
그녀의 사랑을 받는 이는 또 있습니다.
저 우리 잘생긴 저 왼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남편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저희 아침 저녁에 인사하는 사이입니다. 감사해. 그 인사는 행갑석에. 감사해. 예, 이 땅 보게 마시. 잘 갑사.
여보, 뱅어돔 많이 잡아올게. 그렇게 바람처럼 남편이 떠나고 어디론가 바삐 가는 미숙 씨.
지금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머니한테요.
박력이 넘치는데요. 운전 실력 꽤나 수준급입니다.
이런 트럭도 끌고 다니세요?
이렇게 해야 어머니 물건을 하고 오면 차에 물건 실으러 가고 하니까.
네.
성산 일출봉이 훤히 내다보이는 바다에서 물질이 한창인 해녀, 바로 미숙 씨의 시어머니 순덕 할머니인데요. 황금어장 제주 바다에서 낚아올린 것은?
문어예요.
문어요!
예. 예, 소라도 잡았수다.
어머니! 남서 가게!
이제 나 크다 이제.
예, 가까이 감사합니다.
남서가게가 뭐예요, 남서가게가?
나 없어 가게.
나 없어 가게?
응, 나오라고 어머니.
아.
가자고. <laughs>
며느리의 다그침에 물질을 마치고 나오는 할머니. 수확량은요?
망캐거리가 망사리라 이 잡았수다.
어머니 일본말 하면 안 돼요.
아,
일본말 하면 안 돼요 요새.
미안합니다.
많이 잡았습니다.
망사리에서 나온 건 역시나 실한 문어인데요.
돌문어입니다.
돌문어.
돌 사이에 숨어 사는 힘 좋은 제주 돌문어. 이쯤하니 순덕 할머니의 이력이 궁금해집니다.
76세.
아직도 이렇게 물질 하시는 거예요?
아유, 앞으로 5년은 해야 될 건데. 우리 며느리 완전 착하고 물질도 하면 잘 할 건데 안 해요.
어미 나가 무슨 물질 말이 관계. 장사해서 주기.
고부의 합작품. 대박 맛을 찾아 손님들이 연신 가게로 몰려드는데요. 제주의 숨은 보석. 맛은 꽤 놀랄만 하고요. 기분을 좋게 합니다. 조금은 맵지만 품위 있는 맛. 그 이름은 바로 돌문어 볶음인데요. 며느리 미숙 씨, 순덕 할머니가 제주 바다에서 갓 건져 올린 싱싱한 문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냅니다.
볶음 요리는 그러면 삶은 걸 또 너무 오래 삶아버리면 문어가 질겨 맛이.
먼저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곱게 채 썬 파와 다진 고추를 팍팍 넣어줍니다. 재료를 볶으니 이내 화끈한 불쇼가 펼쳐지는데요. 이것이 바로 대륙의 맛을 능가하는 제주의 맛! 여기에 손질한 문어를 아낌없이 더하면
이 맛이죠, 볶음 요리는.
센 불에 빠르게 재료를 볶은 뒤 시어머니에게 직접 전수받은 양념장을 두르는데요. 그리고 아삭한 식감 살려줄 양파 빠질 수 없죠. 소면 돌돌 말아 올린 접시에 돌문어 볶음을 푸짐하게 담아내면 순식간에 눈앞에 제주 바다가 펼쳐집니다. 풍미를 더해줄 향긋한 깻잎도 더하는데요. 먹음직스런 자태에 금세 입안 가득 침이 고입니다. 보기만 해도 쫄깃쫄깃 야들야들한 제주 돌문어. 깻잎에 올려 입속에 넣는 순간 제주를 다 품은 듯 행복감이 밀려오는데요. 양념이 밴 소면은 목젖을 타고 후루룩 넘어갑니다. 돌문어 볶음 맛은 오징어 볶음과는 견질 수가 없다네요.
문어 자체가 싱싱하니까 바로 그날 잡고 오면은 바로 이렇게 생물로 조리를 해주니까 맛 자체가 더 좋아요. 쫄깃쫄깃한 거 있고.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건 맛있어요.
네.
생강향이 별미죠.
네. 별미?
우리도 어머니가 해녀시여도 쉽게 먹을 수 없거든요, 이게.
손님들의 반응을 살피는 할머니.
문어 맛있대요.
응, 맛있댄.
네.
<laughs> 맛 있어 사주게 맛 어시면 돼요. <laughs> 장사는 요즘은 맛 없으면 손님도 없어요.
그쵸.
그렇지.
그리곤 이내 가게를 나서는데요. 순덕 할머니가 도착한 곳은 집입니다. 돌문어 볶음에 고명으로 올라가는 깻잎이 앞마당 가득 열렸는데요. 깻잎을 따는 할머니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이거 다 식당에 다 갖고 갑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오이도 내가 다 심어서 다 가져가.
오이부터 가지까지 그야말로 없는 게 없습니다.
이거 따서 가져가게 보내줘.
따스한 가을 햇볕 아래 수확이 한창이던 그때 며느리 미숙 씨가 텃밭을 찾았는데요.
고기 포장죠?
어머니 밥 먹읍디가?
안 먹었으다 먹었으다.
그냥 장난만 하는 거라.
고부의 모습이 퍽 정답습니다. 옛말에 고부관계는 영원히 풀 수 없는 수수께끼라고 하는데요. 두 분은 어떠세요?
짝꿍이지 딸 같아. 며느리가 아니고 딸, 딸.
나의 모든 걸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은 고맙고 가여운 며느리.
장사하기 전에는 신랑 하는 일을 도와줬었죠. IMF 겪고 나서 이제 공장에서 짜져 나오는 그 시스템 문들이 많이 나와서 신랑 하는 일이 자꾸 일이 없어져 가는 거라 이제 주문도 없어져 가서
끼 많고 꿈 많았던 제주 섬처녀는 한 집안의 맏며느리가 되었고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살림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음식 장사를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고부가 함께 일군 가게를 떠나야 했던 지난날. 눈앞에 야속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어 자다 깨기를 수없이 반복했죠.
나와서 또 다른 쪽으로 옮겨갔어. 근데 거기서 더 열심히 했어. 오기로. 진짜 거기서는 열심히 했는데 거기서도 또 나오게 됐어.
마음이 너무 아프지. 그 돈 들이면서 빚내면서 다 고쳐서 몇 년, 한 몇 년 하면은 나가라고 해불면은 마음이 안 아파. 우리 며느리 걔나저나 우리 집에 와서 고생만 한다고 불쌍해. <laughs>
12남매 장남에게 시집온 어머니. 바다로 들로 나가며 험난한 살림을 지탱해야 했기에 미숙 씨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헤아립니다. 가리지 않고 다 품는 어멍의 바다. 숨비소리 턱에 차도 평생 몸에 밴 바지런함으로 한결같은 버팀목이 되어주는데요. 마음고생으로 야위어가는 며느리를 보며 가슴이 재처럼 새카맣게 타들어간 시어머니. 늘 자신의 아픔은 뒷전이었습니다.
좋은 날이 온다. 고생해도 사람 햄시라. 그렇게 하면서 달래면서 그렇게 했거든.
생의 고비마다 위로가 된 것은 삶의 연륜으로 쌓아올린 어머니의 지혜였죠. 미숙 씨는 그렇게 인생의 숱한 파도를 이겨내고 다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석양으로 물든 제주의 오후. 손뼉치기에 여념이 없는 건 바로 순덕 할머니인데요. 전국 노래자랑이 배출한 제주 스타. 미숙 씨의 재롱에 할머니는 서서히 흥이 오릅니다. 네네, 아픈 다리도 낫는 기분이겠죠?
스텝 밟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순덕 할머니의 춤 사이에 강아지 순덕이도 꼬리로 박자를 타는데요. 꼭 마주잡은 두 손 평생 놓지 말자고 이제 당신의 아들보다 며느리를 더 의지하게 됐다는 순덕 할머니. 꼭 이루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자식들 다 건강하고 며느리도 잘해서 살아주고 뭐 그거죠 뭐. 다 건강하면 좋아.
할머니에게 며느리란?
아주 좋은 존재주의 최고.
이런 건 알아주잖아. 아유, 알았다.
<laughs>
함께여서 더 매콤하고 감칠맛 나는 인생. 고부의 맛있는 인생을 응원합니다.